여기서 가장 중요한 결론을 드릴게요. 연애를 잘하려면요, 좋은 사람을 만나려면요, 갈등이 없는 사람을 찾는 게 아니라. 안녕하세요. 사랑을 읽어주는 시간의 하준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 마음에 불이 켜지는 이야기 조용히 꺼내볼게요. 오늘 주제는요, 연애에서 사람이 참 자주 말하는 단어, 매력 어필입니다. 그런데 이 단어가 등장하는 순간부터 사람들이 두 편으로 갈라지더라고요. 한쪽은 이렇게 말합니다. 결국 연애는 매력이야. 무슨 매력 어필이야. 그거 다 계산적이고 가스라이팅하는 거 아니야? 이렇게 말이죠. 그리고 대부분은 그 중간에 서서 머리는 복잡하고 마음은 불안한 상태로 상대의 말 한마디, 표정 하나에 의미를 붙였다가 떼었다가 혼자 연애를 몇 번씩 반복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요, 이 매력 어필이라는 걸 좋다 나쁘다로 딱 잘라서 이야기하기보다 연애라는 감정 속에서 이게 왜 필요해지고 어디까지가 건강하고 어디부터가 위험한지 그 기준을 잡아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아주 솔직한 이야기부터 할게요. 매력적으로 보이는 건요, 남자든 여자든 누구나 좋아합니다. 이건 성별 문제가 아니라 사람 본능에 가까워요. 누군가가 나를 예쁘게 봐주고 내 말에 반응해주고 내 존재를 특별하게 대우해주는 순간 사람은 그때 자기 안에 있던 어떤 스위치가 켜집니다. 나는 괜찮은 사람인가 보다. 나도 사랑을 받을 수 있나 보다. 나도 선택을 받을 수 있나 보다. 이런 식으로요. 자존감이 올라가고요. 삶이 조금 더 선명해져요. 그래서 매력 어필은 그 자체로 죄가 아닙니다. 문제는 그 다음이에요. 여기서부터 남녀가 조금 다르게 작동하는 지점이 있습니다. 여자분들은요, 매력적으로 보이는 것도 당연히 좋지만 그 안에 사랑받고 있다는 안정감이 같이 있어야 마음이 편해지는 경우가 많아요. 내가 이 남자에게 사랑받고 있구나, 나를 귀하게 여기는구나, 내 마음이 여기서 함부로 던져지지 않겠구나, 이런 감각이 들어야 연애가 편해져요. 반대로 남자분들은 사랑을 받고 싶어하는 분들도 물론 많습니다만 의외로 꽤 많은 남자들이 사랑을 받을 때보다 사랑을 줄 때 더 살아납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, 남자는 어떤 순간에 자기 안에서 확신이 생기냐면 내가 이 사람에게 도움이 된다, 내가 이 사람을 지켜줄 수 있다, 내가 이 사람에게 필요한 존재다, 바로 이 감각이 들어올 때 남자는 갑자기 사람이 달라져요. 연락이 바뀌고 표정이 바뀌고 생활이 바뀌고 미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내가 해야 할 몫을 스스로 만들어냅니다. 물론 여자분들도 상대에게 주는 걸 좋아하는 분들이 많죠. 그런데 보편적인 성향으로 보면 지키겠다, 책임지겠다 같은 정서가 남자 쪽에서 더 강하게 켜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연애가 종종 이렇게 흘러가요. 여자 입장에서는 사랑받는 안정감을 확인하고 싶고, 남자 입장에서는 내가 줄 수 있는 존재가 되고 싶고, 이 두 욕구가 딱 균형을 맞추면 관계가 건강하게 굴러가는데, 문제는 이 균형이 무너지면 연애가 갑자기 어려워진다는 겁니다. 여기서부터 매력 어필이라는 말이 등장해요.
어떤 사람은 이 심리를 아주 잘 알아요. 그리고 그걸 연애에서는 센스라고 부릅니다. 예를 들어서요, 상대가 내가 필요한 존재라고 느끼게 만드는 방법, 상대가 내가 지켜주고 싶다는 마음이 들게 하는 방법, 상대가 내가 이 사람에게 인정받는다는 감각을 갖게 하는 방법. 이걸 잘 쓰는 사람들은 연애를 정말 잘합니다. 그런데 이걸 보고 남자 입장에서는 가끔 이런 생각이 들어요. 뭐야, 이거 나를 이용하는 거 아니야? 영악한 거 아니야? 가스라이팅 같기도 한데? 이렇게 말이죠. 여기서 여자들이 조심해야 할 게 있어요. 요즘 사람들이 가스라이팅이라는 단어를 너무 쉽게 가져다 붙인다는 겁니다. 가스라이팅은요, 정말 위험하고 정말로 나쁜 겁니다. 상대의 판단력을 흔들고 죄책감을 주입하고 자존감을 깨뜨리고 너는 나 없으면 안 돼 라는 구조를 만들고 상대를 고립시키고 상대가 자기 감정을 의심하게 만드는 것. 이건 연애가 아니라 사람을 망가뜨리는 거예요. 그런데 문제는요, 연애라는 감정 자체가 생각보다 훨씬 복잡합니다. 사랑에는요, 애정만 있는 게 아니고요, 서운함도 있고 질투도 있고 자존심도 있고 경쟁심도 있고 불안감도 있고 상대에게 확인받고 싶은 마음도 있고 가끔은 조금의 밀당도 섞입니다. 이걸 전부 다 가스라이팅이야 이렇게 악으로만 몰아가면요, 오히려 우리는 연애에서 필요한 감정 조절 능력을 배우지 못합니다. 그래서 제가 말하고 싶은 핵심은 이거예요. 중요한 건 기술이 있냐 없냐가 아니라 그 기술이 상대를 살리냐 상대를 무너뜨리느냐입니다. 선을 지키면서 상대를 더 건강하게 만드는 방식이라면 그건 심리 스킬이고 오히려 관계를 오래가게 하는 능력일 수 있어요. 반대로 상대를 약하게 만들고 자기에게 종속시키고 상대를 불안하게 만들고 상대의 자존감을 갉아먹으면 그건 파괴입니다. 여기서 정에 대해 이야기를 해봐야 합니다. 여러분, 미운정이라는 말이 왜 생겼을까요? 사람 마음은 참 이상하죠. 좋아하는 감정만 있으면 그냥 달콤하고 예쁜 사랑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실제로 오래가는 건 오히려 미운정이 끼어들기 시작한 관계일 때가 많습니다. 상대가 미워서 생기는 게 아닙니다. 미운 점은 상대의 단점을 볼 만큼 가까워졌고 그걸 보면서도 관계를 끊지 않았고 그 시간을 함께 통과했다는 증거예요. 즉, 정은 깨끗한 관계에서만 생기지 않습니다. 부딪히는 관계에서 더 진하게 생기죠. 같이 피곤해했고 같이 스트레스 받았고 같이 예민했고 서로가 서로의 밑바닥도 봤고 그럼에도 회피하지 않고 끊임없이 해결해왔고 이런 경험들이 쌓여야 정이라는 게 생깁니다. 여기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. 요즘 연애는 왜 이렇게 빨라지고 빨리 깨지느냐, 왜 이렇게 쉽게 정리로 가느냐, 바로 이거죠. 이 이유 중 하나가 사람들이 갈등을 너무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. 갈등이 없는 연애는 좋은 연애가 아니에요. 갈등은요, 누구에게나 어느 커플에게나 생깁니다. 문제는 갈등이 아니라 갈등이 생겼을 때 어떻게 다루느냐예요. 근데 많은 사람들이 갈등이 생기는 순간 이렇게 하죠. 말을 안 합니다. 참고 넘깁니다. 조국말만 합니다. 상대가 눈치채길 바랍니다. 집에 와서 혼자 후회합니다. 친구에게 하소연합니다. 다시 상대 앞에서 웃습니다. 이 패턴이 반복되면 관계가 어떻게 되냐면요, 겉은 평화로운데 속은 점점 외로워집니다. 왜냐하면 내 감정이 내 사람에게 전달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. 그럼 상대는 우리 사이 괜찮은데? 라고 생각을 하죠. 그런데 나는 나만 참는 것 같아, 나만 노력하는 것 같아, 내 마음은 아무도 모르네. 이러면서 점점 무너집니다. 이게 쌓이면 어느 순간 갑자기 폭발을 하죠. 그리고 상대는 그때서야 충격을 받아요. 왜 이제 와서 그래? 그때 말하지 그랬어. 이렇게 말이죠. 그때 말 못했으니까 지금 상태까지 온 겁니다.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조언은 이거예요. 연애는 싸우지 않는 능력이 아니라 싸움이 생겼을 때 해결하는 능력이라는 거죠. 이게 되는 커플은요, 겉으로는 같이 고생하는 것처럼 보여도 그 속은 굉장히 끈끈해져요. 반대로 이게 안 되는 커플은요, 겉으론 좋아 보여도 한 번 꼬이면 그냥 끝나는 겁니다. 자, 지금부터는 매력 어필의 진짜 의미를 다시 이야기해 볼게요. 매력은요, 단순히 예쁘고 잘해주고 착한 게 아닙니다. 매력은 관계 안에서 내가 나로서 존재할 수 있게 만드는 힘이에요. 내가 서운하면 서운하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, 내가 원하는 걸 원하는 대로 표현할 수 있는 사람, 하지만 그걸 상대를 무너뜨리는 방식이 아니라 선을 지키는 방식으로 할 줄 아는 사람, 이게 진짜 매력입니다. 그런 사람이 왜 매력적이냐면요, 그 사람과 함께 있으면 관계가 잘 굴러가요. 감정이 쌓여가요. 정이 생겨요. 그리고 그 정은 결국 미운 정까지 품을 수 있는 그런 단단한 관계가 됩니다. 아, 진짜 얄미운데, 아, 진짜 왜 저래, 그러면서도 계속 끊지 못하는 관계, 결국 다시 돌아가서 해결하는 관계, 계속 그 사람이 생각나는 관계, 이게 바로 그 관계가 단단해지고 오래가게 하는 아이러니한 애정의 힘입니다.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결론을 드릴게요. 연애를 잘하려면요, 좋은 사람을 만나려면요, 갈등이 없는 사람을 찾는 게 아니라 갈등이 생겨도 무너지지 않는 사람을 찾으셔야 합니다. 그리고 나도 그런 사람이 되어야만 해요. 내 감정을 꽁꽁 싸매서 착한 사람으로만 비춰지고 정작 내 행복은 못 챙기는 연애, 그건요, 상대를 위한 연애도 아니고 나를 위한 연애도 아닙니다. 건강한 연애는 좋은 말만 하는 연애가 아니라 진짜 말해야 할 걸 말하고 진짜 풀어야 할 걸 풀어내면서 정이 쌓이는 연애입니다. 여러분, 오늘 이야기에서 딱 하나만 가져가시면 됩니다. 연애하는 기술이 있냐 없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선을 지키는 기술, 관계를 살리는 기술을 가진 사람이 결국 안정적이고 오랫동안 연애와 사랑을 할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그 기술의 끝에는 바로 정이 남습니다. 그 정이 있으면요, 사람은 누구든 함부로 떠나지 못해요. 그게 미운 정이든 고운 정이든 결국 사랑이란 그렇게 복잡한 감정들이 섞여서 그 사람을 붙잡아 두는 거니까요. 오늘 이야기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이야기가 당신 마음에 여운을 남겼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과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지금까지 사랑을 읽어주는 시간에 하준이었습니다.